내눈을바라봐. 내눈을바라봐. 넌 잘생겨지고. 아.
반갑습니다. 이십일 세기 대통령 선거, 한국 대통령 선거에서 일 등 할 수 있는 후보를 겁이 난다고 해서 삼 등 할 때 여론조사에서 빼버렸죠? 어, 이거는 엄연한 부정선거야. 어, 누가 봐도 허경영 후보가 삼 등인데 여론조사를 안 해준다는 거. 중앙, 마이크는 안 됩니다. 저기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언론사 마음대로 여론조사 해라. 거기서 오 퍼센트 나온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해주겠다. 어, 티비 토론을 해주겠다. 이거는 불법이에요. 네. 언론사가 허경영 안 넣죠? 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광장에 나와서 여러분한테 인터뷰하고 있는 겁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이런 선거는 세상 천지에 아직까지 우리가 정치 미개 국가예요. 아주 의욕투성이들이 허경영이 겁이 나죠? 네. 맞죠? 네. 의욕투성이 대통령 후보들이니까 허경영이 나가서 일억 준다. 대통령 되면 두 달 안에 일억 준다. 또 월 백오십 준다. 이거는 엄청난 공포예요. 맞죠? 네. 예, 그들은 허경영 공약을 표절해서 짝퉁으로 텔레비에 나오고 마주 앉을까봐 겁나는 거죠? 네. 어, 그러니까 이번에 반드시 대통령 선거에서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돼야 이런 폐단이 없어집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이렇게 또 인터뷰를 요청해서 내가 잠깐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네. 생일 선물 나오죠? 네. 대통령 금일봉 십만 원 나오죠? 네. 십만 원 박스가 생일날 없던 도시방에도 다 배달이 돼요. 네. 재혼하더라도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미혼이면은 삼억이 나와요. 네. 주택자금이 이억하고 결혼비용 일억 나와요. 나는 대통령 되면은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한 달에 오백만 원씩을 주는데 어느 정도 회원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유튜브가 에, 이제 방송사들은 신뢰할 수가 없어. 이제 유튜버들을 가지고 나는 대통령이 돼야 돼. 그러니까 유튜브 하는 분들은 한 달에 오백만 원씩 주는데 회원수가 몇 명 이상 오백만 원씩 줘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활성화해야 돼.
내가 예비후보 동안에 들어간 돈이 백억이 들어갔죠? 근데 나를 여야처럼 오만 번씩 노출해줘봐. 십 원 안 들어가도 돼요. 내가 전화요금 들어갔죠? 신문 광고비 삼 들어갔죠? 그렇죠? 또 책자 보냈죠? 이런 거 찍어야 되죠? 이거 여야 후보 이거 찍나? 안 찍어요. 돈이 열 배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 알릴 기회를 다 막아버려. 저 방송국은 왜 있는 겁니까? 부자들 위해서 있는 거야. 돈 많은 사람들만 내보내주겠대. 그렇잖아? 네. 진짜 국민의 편에 드는 사람은 방송 차단이야. 저끼리 쏙싹쏙싹 뭐가 지시가 내려와. 알겠죠? 어, 유튜브만 그러겠어요? 온갖 것에 공갈 협박 누르고 있는 거야. 맞죠? 네. 맞습니다. 맞고요.
허경영!
어, 질문하세요.
예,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예.
저 매일뉴스라는 신문사입니다. 아, 예.
아, 예.
오늘 여덟 시에, 예, 그렇습니다.
매일뉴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어, 오늘 여덟 시에 그 사당 후보 어, 토론회가 있는데요.
음. 아.
요번에도 후보님께서 어, 여론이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어, 후보님을 지지하고 있는데 어, 진짜 아, 안타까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많은 국민들께서 이런 난국에 허경영 같은 후보님께서 대통령이 돼야 된다는 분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오늘 토론이 어떨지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토론은 불시청해야 됩니다. 토론 불시청해야 됩니다. 오늘 토론 지금 하고 있죠? 요새부터 하고 있죠? 그 사람들이 그거 하니까 나는 여 나와서 인터뷰하고 있는 거예요. 맞죠? 어, 지금 토론하고 있는 사람들의 문제점이 뭔지 알죠? 네. 허경영 거의 짝퉁이다. 또 허경영은 실제적으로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는데 뭐 돈 몇만 원, 몇십만 원 이걸로 때우려고 하죠? 네. 이거 우리나라 부익부 빈익빈 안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토론은 어, 편법 토론이다. 음, 삼 등 하던 사람 빼놓고 나를 그만큼 내줘서 벌써 일 등이에요. 나는 이번에 대통령 될 자신이 있습니다. 알겠죠? 어, 나는 일요일부터 십삼 일 날부터 후보 등록하고 광고, 테레비 광고에 내 돈 들여서 나오죠? 내 돈을 엄청나게 들여서 한 번 나갈 때마다 돈이 엄청나게 집 한 채 값이 들어가지만 나갑니다. 나가서 토론해가지고 여러분을 다 설득시킬 거예요.
후보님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음,
어, 많은 국민들께서 어, 허경영 후보님을 지지를 하고 계신데요.
음,
어, 지지를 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도 또 지지를 하시는 분들한테 어, 마지막으로 이번 선거에 에, 어떤 각오로 임하실 거며 또 어떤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까?
음, 어. 어, 우리 국민은 자기 수준에 맞는 옷을 입어요.
그렇죠? 어, 옷을 입는 걸 보면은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수준이 미달되면 허경영을 못 알아보는 것이고, 대한민국 국민이 진짜 돈이 필요하면 허경영을 알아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국민을 믿습니다. 네. 대한민국 국민이 진짜 어렵다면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될 것이고, 대한민국 국민이 아직 여유가 있으면 안 되겠죠. 그렇다고 봅니다.
예, 후보님 건승하기를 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